안녕하세요. 대박차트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120과 202평 사이에 5이평이 있을 때, 자, 120과 202평 사이에 5이평이 있을 때 검색식. 자, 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121선과 241선 사이에 5일선이 위치해 있고 주가가 5일선을 돌파하고 5일선이 기울기가 우상향해야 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일 이내 전일 거래량 대비 금일 거래량이 200% 이상 되는 종목에 예스트레이더 검색식을 부탁한다고 했습니다. 자, 위에 자, 120과 241선 사이에 5이평이 있으라. 이 키움 수식입니다. 이 5이평이고 122평, 242평. 자, 120이 위에 있고, 자, 120이 위에 있고, 이 보시면은 122 위에 있고 242 아래에 있을 때 이 사이에 이 5이평이 우상향하죠. 우상향할 때 자, 이렇게 돌파를 하는 경우가 있고, 또 122 밑에 있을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밑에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5이평이 이렇게 내려오겠죠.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 이렇게 돌파를 하고, 이게 이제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있으니까, 자, 두 가지가 있으니까 이 두 가지입니다. 위에 있을 때나 밑에 있을 때, 또는 자, 또는 5이평이 중간에 있을 때, 그리고 5이평이 상승해 있고 양봉이고 거래량은 전일 대비 0.5, 전일 거래량의 한 반 정도 될 때, 두 배로 하면은 가격이 급등해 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한 0.5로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가가 5이평 밑에 있고 종가가 5이평 위에 있고, 그러니까 돌파가 된다는 소리죠. 크로스업을 해도 됩니다. 크로스업을 해도 되는데 이렇게 걸쳤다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이게 왜 이렇지?
5이평이 이렇게 걸쳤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가가 내려오고 종가가 위에 있고 하는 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지점이죠. 빨간색이 120, 파란색이 240인데 그 사이에 5이평이 들어가 있고 5이평 기울기가 상향하고 있죠. 이렇게 상향하고 있고 그걸 돌파를 했을 때 이 신호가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오늘 상승 종목들 한번 쭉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이렘, 이게, 자, 이렘 한번 보겠습니다. 이렘, 이런 부분들. 자, 우정바이오도 그제 이렇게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볼 수 있고, 상승 종목들 한번, 미코바이오, 자, 이게 진매트릭스죠. 진매트릭스도 이런 타이밍이 나오고, 애니 능률도 이런 볼 수 있습니다. 다보링크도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셀레믹스도 이런 식으로, 수젠텍도 여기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죠. 한농화성은 여기죠. 여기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놀루션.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응용을 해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은 타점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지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표는 뭐 5이평 120, 240은 우클릭 해 가지고 지표 추가해서 가격 치시면 됩니다. 가격 이동평균 여기 있죠. 가격 이동평균에서 적용 누르시면은, 자, 요 5이평으로 바꾸고 122평, 242평 이렇게 바꾸고 라인은 5, 120, 240 이렇게만 표시를 합니다. 나머지는 체크 해제하시고, 5는 검정색 2포인트, 120은 빨간색 2포인트, 240은 파란색 2포인트 이렇게 했습니다.
자, 지표는 뭐 누구나 만드실 줄 아시겠죠? 그 다음에 요 강세 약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클릭 수식관리자, 강세 약세에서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되겠죠. 강세 약세명은 여기 나와 있죠. 120이평과 240이평 사이에 5이평 이런 식으로 적어 주시면 됩니다. 적어 주시면 되고, 저는 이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D1은 0.5, 전일 거래량보다 50% 정도 됐을 때 포착이 되게끔 0.5, 수식은 자, 수식은 좀 크게 보겠습니다. 자, 이까지는 이평이죠. 5이평, 120이평, 240이평. 그리고 요거는 parabolic입니다. BB는 parabolic, parabolic 0.02, 0.2. 그리고 조건은 아까 여기서 했죠. 여기 나온 그대로입니다. 여기 나온 그대로. 자, 조건은 이렇게 해주고, 요거 하나만 추가됐습니다. 종가가 parabolic보다 크라 하는 거. parabolic보다 종가가 크라, 요거만 하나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맨 처음 나오는 조건만 취하는 겁니다. 여러 개 있을 경우에, 여러 개 연달아 있을 경우에 맨 처음 나오는 조건, 일봉 전에는 조건이 아니고 현재봉의 조건이 만족할 때, 그러니까 일봉 전에는 아니었다가 현재봉이 만족할 때, 여러 개 동시에 나올 경우에는 맨 처음 조건만 걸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주시고, 색상은 노란색으로 하시고, 지표 변수는 D1 값에다가 0.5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됐죠? 됐고, 요 parabolic은 여러 번 했습니다. 이 앞에 자료들 보시면은 다 있습니다. 자료가 앞에 여러 번 한 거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식은 간단합니다. 0.02 max AF 0.2. 자, 상승은 또 처음 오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자, 상승은 이렇게 종가가 위에 있을 때 이 parabolic을 표시를 해라 이 소리입니다. 막대로. 자, 표시를 하고, 요거는 이제 종가가 밑에 있을 때 표시를 하고, 그리고 라인에서 막대로 해주시면 되죠. 막대의 상승은 빨간색 5포인트, 하락은 파란색 5포인트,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예스트레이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스트레이더 시스템 트레이딩 6109 yes language로 갑니다. Language. 자, language에서 똑같습니다. 요까지는 이동평균선, 요거는 parabolic. 수식은 앞에 키움하고 똑같습니다. 조건에다가 넣어가지고 조건이 맨 처음 조건만 충족될 때만 찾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우클릭하시고 검증하시면은 검증이 완료됐습니다. 검증이 완료됐습니다가 떠야 저장이 된다고 했죠. 검증이 완료됐습니다가 떠야 저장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여기서 3일 이내에 일봉전 기준 3일 이내에 전일 거래량 대비 금일 거래량 200% 이상 종목. 요거는 뭐 간단합니다. 간단하게 자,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count if를 써가지고, 자, 조건 처음에는 거짓으로 주고, 자, 조건이 2배가 된다고 했죠. 전일 거래량 대비 금일 거래량이 2배 이상 될 때가 조건입니다. 자, 조건을 만족했을 때 count if입니다. 조건을 만족했을 때 횟수를 세는 겁니다. 조건이 만족했을 때, 자, 3일 동안, 3일 동안 조건이 한 번이라도 만족하면은, 여기 한 번이죠, 한 번. 한 번이라도 조건이 만족되면은 양봉이고, 할 때면은 검색해라 이 소리입니다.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하시면은 검색이 됩니다. 이 count if가 핵심이죠. 요게 핵심입니다. 요것만 잘 하시면은 조건을 주고 조건이 만약 10봉 안에서 만족을 해라 하면은 10으로 바꾸시면 되고, 아까 3봉이라고 하셨죠. 3일 이내라고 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3으로 했습니다. 4로 해도 됩니다. 4로 해도 되고 3으로 한 개 한 번 만족, 그러니까 3일 안에 조건이 만족된 게 한 번 이상이 되라 소리입니다. 이 꼬루를 해도 되고 이 크다라고 해도 되고, 그거는 마음대로 하십시오. 한 번 이상 만족만 되면은 뜹니다. 자, 됐죠. 그리고 아까 저장했던 거 이제 파워 종목 검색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파워 종목 검색, 시장 검색에 맨 밑에 보시면 순위 검색이 있습니다. 순위 검색, 거래량 상위 100, 거래대금 상위 100 또는 가로하고 위에서 네 번째 가격대별 주가 1,000원에서 5만원, 그리고 밑에서 여섯 번째 둘, 넷, 여섯 개 전일 동시간 대비 거래량 비율, 자, 200% 이상 하고 조금 전에 저장했던 거 있죠. 요거 120과 240 사이에 5이평이 있다는 거, 요거 검증으로 저장했지 않습니까? 저장한 게 기술적 지표 안에 들어 있습니다. 120을 찾으면 되겠죠. 120과 240 사이에 5이평요. 여기 있네요. 여기, 아이고, 여기 있죠. 120과 240 사이에 5이평. 자, 요걸 여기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소 기간은 500봉으로 하시고 사용 데이터는 1봉. 자, 1봉에 500봉 이렇게 나오죠. 자, 검색하면은 지금 장중에는 이게 한 번씩 그랬는데 오늘은 데이터가 존재 안 한다고 나오네요. 지금 순위 검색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조금 저장하고 순위 검색을 싹 없애 보겠습니다. 그리고 A. 자, 검색. 자, 몇 개 나왔다, 그죠? 진양제약 한번 보겠습니다. 진양제약. 자, 이런 식으로 검색이 잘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240과 120 사이에 5이평이 있고 5이평이 우상향하면서 돌파를 할 때, 자, 나왔고 한 개만 더 보겠습니다. 유바이오로직스, 유바이오로직스, 유바이오로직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사이에 있고 돌파를 할 때. 자, 됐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122평과 242평 사이에 5이평이 들어가 있고, 주가가 5일선을 돌파하고 기울기는 우상향하고 할 때 검색식을 요청을 하셨습니다. 하셨고, 키움에서 신호 검색하는 방법, 예스트레이더에서 종목 검색하는 방법 다 알아봤습니다. 자, 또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주도 성투하시고, 저는 주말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